안녕하세요. 해연유학원의 진이아빠입니다. 오늘은 저와 함께 송도 신도시에 있는 인천 글로벌 캠퍼스, 아, 보통 이제 송도국제대학, 뭐 인천국제대학 뭐 그렇게 부르기도 하는데, 송, 예전에 이제 송도 글로벌 캠퍼스였는데 지금 이제 인천 글로벌 캠퍼스로 이름이 좀 중간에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많이들 약간 헷갈리는데 어쨌든 지금 정식 명칭은 인천 글로벌 캠퍼스입니다. 아이지씨라고 부르고 있고요. 여기에 있는 해외 대학교들에 대해서 어, 올해 기준으로 간단한 입학 요강을 전체적으로 쭉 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지 메이슨 대학교는 워싱턴 디씨 바로 옆에 있는 페어팩스에 있는 주립대학교입니다. 워싱턴 디씨는 사실 이제 주가 아니기 때문에, 디씨이기 때문에, 특별구이기 때문에 주립대학교가 없습니다. 예, 그래서 그 근처에 있는 공립대학교 중에서는 제일 큰 대학교입니다. 그다음에 주립대학교지만 약간 사립대학교 필이 나는 좀 괜찮은 대학교라고 생각하고요. 일 년의 학비가 이만 달러입니다. 이만 달러인데 본교로 갔을 때는 원래 본교 학비는 사만 달러 가깝습니다. 사만 달러 약간 넘어가나? 뭐 이러는데 본교 갔을 때 한 학년을 가잖아요. 본교 갔을 때는 한국의 학비로 본교도 동일하게 적용을 해줍니다. 그래서 좀 더 저렴하게 갈 수 있는 대학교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전공 같은 경우에는 경영학과 있습니다. 근데 경영학과가 과가 하나인데 들어가서는 내가 세부 전공으로 management, management information system, 마케팅, 비즈니스 분석, supply chain management, finance, accounting 이런 거 중에서 내가 세부 전공을 선택을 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경영학과 말고는 data science, 컴퓨터 게임 디자인, 분쟁 분석 및 해결, 그 다음에 경제학과, 그 다음에 국제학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컴퓨터 게임 디자인 전공, 이게 게임학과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사실 이제 이게 게임 디자인학과라고 되어 있지만 실제적으로 디자인적인 것보다는 디자인과 프로그램이 함께 되어 있습니다. 기획 뭐 이런 것도 함께 되어 있어서 사실은 더 아이티에 가깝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이게 처음 생길 때 디자인 쪽에서 생기다 보니 design faculty, 뭐 우리나라 따지면 단과대 안에 들어가 있는데 아이티에 좀 더 가깝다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laughs> 학교 담당자분이 말씀하셨고요. 입학 시기는 삼월하고 구월 두 번 있습니다. 똑같습니다. 딴 데하고 똑같고요. 입학 마감이 이제 일 차 마감이 구월 십오일 날 있고요. 이 차 마감이 십이월 일일 날 있고 최종 마감이 이월 일일 날 있습니다. 제출 서류는 고등학교 졸업증명서, 성적증명서 당연히 제출하셔야 되고요. 검정고시 지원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검정고시로 좀 편하게 지원할 수 있는 학교가 몇 개 없거든요. 근데 그 중에 하나가 조지 메이슨. 뭐 겐트대학교는 생명공학으로 치우쳐져 있어서 약간 그런데 일반적인 전공에서 검정고시로 지원하기 편한 데는 조지 메이슨 대학교가 거의 유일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영어 점수 토플 팔십 점 혹은 아이엘츠 육 점 오, 듀오링고 백십 점 이상입니다. 근데 조지 메이슨 대학교는 토플이라든가 아이엘츠 각 sub-band 점수가 있어서 그것도 유념을 하셔야 되는 부분이고요.
영어 성적 없이 자체 Versant test라고 해서 조지 메이슨 대학교 가서 보는 겁니다. 아니면 이제 온라인을 통해서 볼 수 있는데요. 총 기회가 세 번밖에 없습니다. 예, 그래서 <laughs> 힘듭니다. 그래서 차라리 그냥 듀오링고를 보시는 걸 제일 많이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자기소개서 사백 단어 이하로 제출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추천서, 어, 옵션입니다. 옵션이라서 그냥 자유양식입니다. 그래서 딴 데는 이제 뭐 이메일을 이렇게 보내주고 하는데 그냥 필요 없이 선생님한테 추천서 써주세요 하고 받으시면 됩니다. 예, 그렇게 받으시면 되고요. 조기 지원 마감하는 학생에게 장학금 우선권이 있습니다. 아, 모든 학교가 다 장학금 있습니다. 장학금 있는데 뭐 더 많이 받을 수 있고 적게 받을 수 있는데 대부분은 사실 그 예산이 버젯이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일찍 갈수록 합격도 확률이 높고 장학금도 확률이 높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인천 글로벌 캠퍼스에는 다섯 개의 대학교가 들어와 있습니다. 해외 대학교가 들어와 있는데요. 어, 스토니브룩 대학교, 에프아이티, 겐트 대학교, 조지 메이슨, 유타 대학교 들어와 있습니다. 인천 글로벌 캠퍼스는 제가 생각할 때는 타겟을 한국대학도 지원하지만 한국대학교 여섯 개 쓰는 거하고 상관없이 더 지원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내가 plan B, plan C, 혹은 내가 아 그냥 나는 해외 대학교에 더 맞아. 나는 어렸을 때 중고등학교 때 한번 일, 이 년 해외에서 살아갖고 나는 영어 수업이 더 잘 맞을 것 같아 라는 학생에게 좀 더 맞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름 들어와 있는 학교들의 수준이 낮진 않고 굉장히 괜찮은 대학교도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목표와 진로에 맞춰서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인천 글로벌 캠퍼스에 대해서 지니 아빠와 함께 쭉 살펴봤습니다. 자, 여러분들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더 언제든지 해연유학원으로 연락 주시고 해연유학원과 함께 좋은 진로를 만들어가기를 바랍니다. 시간이 되시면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